여름하면 떠오르는 대표 걸그룹 씨스타의 해체 소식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 삼일 싱글 앨범 푸시 푸시로 가요계 데뷔했던 인기 걸그룹 씨스타의 활동이 오는 오월 삼십일일 앨범 발매를 끝으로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월 이십삼일 멤버들은 팬카페에 손편지를 올리며 공식적으로 씨스타의 해체를 알렸습니다. 멤버 효린과 소유는 솔로 앨범을 통해 솔로 가수로, 다솜과 보라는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연기자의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다가선다고 하는데요. 오랜 논의 끝에 멤버들의 새로운 도전을 존중하며 팀 활동을 마치기로 뜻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칠 년 만에 해체 소식에 그동안 씨스타의 음악을 즐겨 듣던 사람들의 아쉬움이 클 것 같은데요. 씨스타도 결국 아이돌 칠 년차 징크스를 깨지 못한 채 해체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아이돌 칠 년차 징크스란 아이돌 칠 년차의 해체 수순이나 멤버 탈퇴 등 큰 변화를 겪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유독 걸그룹이 이러한 경우가 많아 걸그룹 칠 년차 징크스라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천구 년 데뷔한 걸그룹 투애니원은 칠 년차인 지난 사월 공민지가 탈퇴했는데요. 결국 박봄마저 재계약을 하지 않은 채 해체가 결정되었습니다. 오월에는 미스에이의 지아가 탈퇴했고 유월에는 포미닛이 해체했는데요. 현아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은 소속사를 떠났습니다. 구월에는 시크릿의 한선화가 연기자 전향을 하며 팀을 떠났고 시월에는 레인보우가 공식적으로 해체를 선언했습니다. 아이돌 칠 년차 징크스는 아이돌 그룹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일종의 통과 의례였는데요. 이천칠 년 데뷔한 카라도 이천십사 년 니콜과 강지영이 팀을 떠나면서 팀이 휘청거렸고, 같은 해에 데뷔한 원더걸스도 이천십사 년 리더 선예가 떠났으며 소녀시대 역시 칠 년째던 이천십사 년 제시카가 팀을 떠나 팔 인조로 재편됐습니다. 최근 들어 칠 년차 아이돌의 해체가 급증한 것은 이천구 년 공정거래위원회가 대중문화예술인 표준전속계약에 연예인과 연예기획사 간의 최장계약 기간을 칠 년이 넘지 못하도록 명시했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재계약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소속사를 떠나거나 다른 분야로 전향하는 경우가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천구 년을 기준으로 칠 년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이 작년이었던 만큼 앞으로도 재계약을 앞둔 아이돌의 해체나 탈퇴 소식은 이어질 것 같습니다.